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아니 오늘 왜 오셨어 갑자기.
나라가 흉흉해서 왔습니다.
심각해.
어제 뉴스 보셨죠 선생님?
그러니까 너무 심각해요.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제가 너무 궁금해갖고 뛰어왔습니다.
네. 정말 왜 이렇게까지 이 사태까지 열어야 되나 하는데 이제 우리 지금 우리 현 대통령님이 직성에 나가는 삼재에 생일달이야. 동지가 또 생일달이니까 그 달을 잘 넘겼어야 되는데 한 끗의 실수 차이로 이렇게 사태가 커졌어요. 한 달 전만 해도 의기양양했는데 이제 판권이 다 교체가 될 거예요. 아마 내려오셔야 될 겁니다.
그럼 이제 뭐 정권 교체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럼 선생님이 예상하시는 달이
네, 내년 을사년 3월 봅니다. 3월에 음력이요.
양력 3월인가요?
음력 3월에 정권 교체가 다 될 거예요.
음력 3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게이트가 열릴 거예요. 김건희 여사 게이트가 열릴 겁니다. 이제 같이 부부 동반으로 들어갈 거야. 지금 이제 우리 대통령님이 지금 버티시기는 힘드셔서 유종의 미 거두시려면 내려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년에 정권도 바뀌고 그럼 국민들의 경제적인 상황은 어떻게 변화가 될 것 같아요?
네. 더 안 좋아져요. 많이 경기는 불황이고 더 어려울 거고요. 창업을 하고 싶고 뭘 하고 싶어도요. 할 돈이 없네. 그리고 임대하는데 다 텅텅텅 많이 빌 거고요. 유지가 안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한 가지. 이미 나라에 대출이 많이 있어요. 무리한 대출이 많다 보니까 그 빚은 다 서민들이 감당해야 돼요. 중산층에 이렇게 피라미드잖아요. 근데 중산층이 서민화가 될 거예요. 그리고 돈이 있더라도 쉽게 못 써요. 그러니까 경기는 더 어려워질 거예요. 그래서 장사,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정말 반토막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버티셔야 될 것 같아요. 을사년은. 을사년은 좀 버티시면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을사년에 제가 받은 거는 살인, 자살 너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미성년자들이 좀 범죄 저지르는 거에 사회적으로 크게 조금 이슈되는 건들이 보여져요. 그래서 그런 조금 위계질서, 사법부 관련된 거는 조금 불안감이 더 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면은 언제쯤 다시 조금 되돌아올까요? 좋은 방향으로.
언제쯤? 3년 뒤. 왜냐하면 일단 정치적인 지금 이슈가 있으니까 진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내년에 정권 교체를 하고요. 그 정권이 안정화가 되는 시기, 그리고 그 기존의 정치 이런 게 이제 교체를 하면서 그 전에 있던 문제들을 해결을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3년 정도는 걸려요. 그때 되면은 조금 안정적이게 가지 않을까요? 안정적이게.
그러면은 뭐 이제 저희 같은 일반 직장인들이나 뭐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럼 그런 분들은 그 3년이란 그 긴 시간을 어떻게 버텨야지 버티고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한 뭐 방책이 혹시나 뭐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게 있는지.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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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하시는 분 중에 N잡러들 있잖아요. 직장 생활로는 생활하기 힘들어서 좀 다양하게 N잡으로 좀 활동을 좀 하셔야 그래도 버는 수익이 조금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거 있어요. 직장 다니셔도 대리하시는 분들도 생길 거고, 왜냐면 불안해요. 전체적으로 불안해요. 저는 비트코인 나쁘지 않습니다. 트럼프가 정권을 잡고 나서 비트코인 활성화를 많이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나중에 우리가 체크카드처럼 사용하는 날이 올 거예요. 그런 가상화폐 쪽으로 투자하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투자를 단타하지 마세요. 3, 4년은 보시면서 투자하셔야 돼요. 장기 투자하셔야 돼요. 무조건 소액으로 막 돈 막 넣어가지고 하는 거는 무리한 투자 말고요. 소액으로 적금 넣듯이 있죠. 그렇게 하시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금. 금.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전쟁 계속 일어날 거예요. 아직도 러시아 전쟁하고 있잖아요. 전쟁을 하면은 일단 금값이, 유동적인 자산 이런 게 좀 올라가요. 그러니까 금 꼭 사놔야 돼.
그럼 선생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부동산 시장은 오를 자리는 많이 오르고요. 그리고 이제 재건축이 시작됐어요. 서울시에서 재건축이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근데 이제 내년에 정권 교체가 되면서 대출 규제부터 풀어주면은 그때부터 이제 부동산 가격은 또 올라갈 겁니다. 근데 서울에 오를 수 있는 자리들 있잖아. 이미 많이 올랐다고 해서 이거 이만큼 올랐는데 더 오르겠어? 아니, 더 올라가요. 진짜 압구정에 100억 시세가 이제 도래하는 날이 곧 올 거예요.
부동산은 아까 오를 때는 오른다고 하고 대출은 막혀 있고, 그럼 3년 동안 저처럼 이제 일반 직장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 이제 구매를 안 하는 게 좋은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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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난 돈이 없는데 강남에 있는 난 거기 들어갈 수도 없고 난 못 들어가는데 각자 좋은 자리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면 되잖아요. <laughs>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면 되잖아요. 제 털 기가 막히게 봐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상담하셔서 각자 위치에서 각자 좋은 자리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잡으시면 됩니다. 내년부터 3년 동안은 좀 많이 경기가 불황이 계속 이어지겠으나 주안마마가 열심히 주마등 기도 발언 열심히 하겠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